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시편 86편 3절과 4절입니다. 다윗은 고난 가운데 밤낮으로 하느님께 부르짖습니다. 그의 간구는 단순히 문제 해결을 넘어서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을 기다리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주는 나의 하느님이시니 불쌍히 여기소서. 이 고백은 하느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. 세상 사람들은 스스로 해결하려 애쓰지만 다윗은 하느님만이 참된 피난처이심을 고백합니다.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. 내 마음이 당신을 향하오니 주여 이 종의 영혼에 기쁨을 주소서. 이 말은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기쁨을 갈망하는 고백입니다. 환경이 힘들어도 영혼이 지쳐 있어도 하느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. 우리도 다윗처럼 어려움 속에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문제 해결을 넘어서 하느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간구가 되어야 합니다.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. 주님, 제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. 제 마음을 온전히 당신께 올려드립니다.